이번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월스트리트의 대표적인 투자은행이죠. 제이피모건이 GE 베르노바, ticker 지의 목표 주가를요, 기존 칠백사십 달러에서 무려 천 달러로 올렸습니다.
네, 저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죠. 거의 삼십오 퍼센트를 한 번에 올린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건 정말 이례적인 일이죠.
근데 이건 단순히 애널리스트가 뭐 엑셀 시트의 숫자를 조금 수정하는 그런 수준의 이야기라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그럼요. 차원이 다른 이야기죠.
시장의 거물이, 그러니까 제이피모건 같은 회사가 이 지이브이라는 회사를 바라보는 렌즈 자체를 바꿨다는 아주 의미심장한 신호로 읽히거든요.
네, 정확한 표현입니다. 관점의 대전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럼 제이피모건은 도대체 무엇을 본 걸까요? 그들의 그 엄청난 자신감을 뒷받침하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어디에 있었을지 오늘 여러분과 함께 그 속을 아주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지이 버노바가 최근에 내놓은 미래 청사진을 단서 삼아서요. 그 천 달러짜리 퍼즐을 하나하나 맞춰보죠.
좋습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 역시 회사의 펀더멘탈, 그러니까 기본 체력일 텐데요. 제이피모건의 이런 파격적인 베팅은 분명히 뭔가 구체적인 숫자에 기반하고 있겠죠.
네, 물론입니다. 어, 이번 목표 주가 상향의 가장 단단한 초석은요. 바로 GE 버노바가 투자자 행사에서 직접 공개한 새로운 이천이십팔 년 중장기 재무 목표입니다.
아, 그 투자자 행사에서 발표한 자료군요.
네, 기존 시장의 예상을 그야말로 압도하는 수치들이 나왔고요. 제이피모건은 이건 가장 중요한 근거로 삼았어요.
시장의 예상을 압도했다니 얼마나 극적인 변화였는지 궁금한데요. 구체적인 숫자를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이전 전망하고 비교해보면 그 차이가 정말 확연히 드러납니다. 우선 이천이십팔 년 총 매출 목표를요, 기존의 약 사백오십억 달러에서 약 오백이십억 달러로 잡았습니다.
오백이십억 달러요? 잠깐만요. 그럼 칠십억 달러나 올려잡은 거네요?
맞습니다. 칠십억 달러 상향이죠. 이걸 연평균으로 따져보면 앞으로 꾸준히 낮은 두 자릿수 성장을 하겠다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인 겁니다.
와, 매출 목표부터가 정말 공격적이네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건 매출이 아닙니다.
아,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네, 바로 수익성입니다. 조정 EBITDA 마진 목표를요, 기존 약 십사 퍼센트에서 약 이십 퍼센트로 대폭 상향했습니다.
잠깐만요. 지금 제가 제대로 들은 거 맞나요? 조정 이비티디에이 마진이 이십 퍼센트요?
네, 이십 퍼센트 맞습니다.
아니, GE 버노바처럼 이렇게 거대한 인프라와 제조업을 기반으로 하는 회사가 이 정도 마진을 목표로 한다는 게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수치인가요?
아주 정확하고 중요한 질문을 해주셨어요.
보통 이 업계 평균과 비교하면 어느 정도 수준이에요?
사실 그 이십 퍼센트라는 숫자가 이번 분석의 핵심 중 하나예요.
아, 정말요?
네, 동종업계의 다른 대규모 산업재 기업들, 뭐 시멘스 에너지나 다른 경쟁사들의 마진이 보통 십 퍼센트 중반대로 형성되는 걸 감안하면요.
이십 퍼센트는 대단히, 아주 대단히 야심차고 공격적인 목표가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요. 시장에서 아니 이게 정말 가능해? 라는 의구심이 들 법도 한데요.
물론 그런 시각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하지만 GE 버노바는 그 근거를 운영 레버리지 효과에서 찾고 있어요.
운영 레버리지 효과요? 조금 어렵게 들리네요.
아, 네. 이게 뭐냐면요. 매출이 늘어나는 속도보다 이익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아, 그러니까 투입 대비 산출이 훨씬 커지는 거군요.
맞아요. 쉽게 말해서 공장을 돌리는 고정 비용은 어느 정도 통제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 매출이 계속 늘어나면 그 늘어나는 매출의 상당 부분이 그대로 이익으로 떨어지는 거죠. 이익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여기에는 사실 두 가지 자신감이 숨어 있어요. 첫째는 과거 GE 시절부터 혹독한 구조조정을 통해서 비용 구조를 아주 효율적으로 만들었다는 것.
네, 비용 절감을 많이 했죠.
그리고 둘째는 이게 더 중요한데 이제는 시장에서 더 높은 가격을 받을 수 있는 가격 결정력을 확보했다는 겁니다.
아, 가격 결정력. 그러니까 단순히 물건을 많이 파는 걸 넘어서 이제는 제값을 제대로 받으면서 더 효율적으로 이익을 낼 수 있는 체질로 완전히 탈바꿈했다는 그런 선언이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더 이상 저가 수주 경쟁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와, 그 자신감이 대단하네요.
그리고 그 결과는 현금 창출 능력으로 직결됩니다.
현금이요?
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 사 년간 쌓일 것으로 예상되는 누적 잉여 현금 흐름 에프씨에프 목표를 한번 보세요.
네.
기존에는 최소 십사억 달러였거든요. 이걸 최소 이백이십억 달러로 올렸습니다.
와, 팔십억 달러나 상향 조정한 거네요. 사 년 동안이요.
네, 무려 팔십억 달러죠. 이 막대한 현금은 뭐 미래를 위한 투자나 부채 상환은 물론이고요. 주주들에게 직접 돌려줄 재원이 되는 겁니다.
주주 환원이요?
네, 실제로 회사는 이 자신감을 바탕으로 배당금을 두 배로 올리고 자사주 매입도 확대하겠다고 약속했죠.
이야, 결국 종합해보면 이천이십팔 년 EBITDA 추정치도 시장 컨센서스였던 구십오억 달러를 훌쩍 넘어서 백억 달러 이상을 제시했으니 제이피모건이 이걸 보고 반응하지 않는 게 오히려 이상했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내부 체력이 시장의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그리고 훨씬 더 강하게 좋아지고 있다는 걸 명확한 숫자로 그냥 증명해버린 셈이군요.
네, 바로 그 숫자로 증명된 펀더멘털 개선, 이게 바로 첫 번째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첫 번째 퍼즐 조각은 확실히 맞춰졌네요. 내부 체력이 이렇게 탄탄해지고 있다는 건 확실히 알겠어요.
네, 그런데 음, 이런 내부 변화만으로는 천 달러라는 그 엄청난 목표를 온전히 설명하기엔 좀 부족한 느낌이 들어요.
그렇죠. 뭔가 더 있어야겠죠?
네. 뭐랄까, 아무리 잘 만든 배라도 항구에만 계속 머물러 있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그런 느낌이랄까요? 외부 환경에 뭔가 아주 특별한 순풍이 불어주고 있다는 거겠죠.
아, 비유가 정말 정확하시네요. 딱 그겁니다. 잘 만든 배가 이제 막 거대한 순풍이 부는 바다로 나아가는 형국이죠.
오,
제이피모건이 주목한 두 번째 핵심 동인이 바로 GE 버노바를 둘러싼 이 거대한 메가 트렌드입니다.
메가트렌드요.
네, 크게 세 가지 흐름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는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된 전력화, electrification 물결입니다.
전력화. 저희 주변만 봐도 뭐 전기차나 스마트홈처럼 모든 것이 전기로 움직이는 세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게 피부로 와닿기는 해요.
맞습니다. GE 버노바의 CEO 스콧 스트라칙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우리 회사는 향후 수십 년간 경제 성장을 이끌 전력화의 물결을 제대로 타고 있다고요.
와, 자신감이 느껴지는 발언이네요.
네. 산업, 운송, 뭐 일상생활 모든 영역에서 전기의 역할이 폭발적으로 커지는 이 시대적 변화의 가장 중심에 서 있다는 선언이죠.
음,
그런데 이 전력화의 물결을 그야말로 쓰나미급으로 키우는 엄청난 촉매제가 등장했습니다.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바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붐이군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 흐름이 바로 에이아이 및 데이터 센터 붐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순간에도요. 전 세계의 데이터 센터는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키고 또 운영하기 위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양의 전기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게 어느 정도길래 어마어마하다고 표현하는 건가요? 상상이 잘 안 가거든요.
예를 들면 챗 지피티에 질문 하나 하는 게요. 우리가 흔히 하는 구글 검색 수십 번 하는 것과 맞먹는 전력을 쓴다고 해요.
아, 정말요? 질문 하나예요?
네. 그런 질문이 하루에 수십억 개씩 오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지금 빅테크 기업들은요, 전력 확보에 거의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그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그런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적으로 발전소를 짓는 대신에 GE 버노바를 찾을 수밖에 없다는 의미로 봐도 될까요? 그들 입장에서는 그게 더 효율적인 건가요?
키 짚으셨네요.
아, 그런가요?
네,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는 정말 잘 짓죠. 세계 최고 수준이니까요. 하지만 수십 기가와트에 달하는 그 막대한 전력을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또 송전하는 건 전혀 다른 영역의 전문성이 필요합니다.
아, 그건 또 다른 기술이군요.
그럼요. GE 버노바는 바로 그 지점에서 대체 불가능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전기를 만드는 발전, 파워 부문의 기술하고요. 또 그 전기를 데이터 센터까지 손실 없이 안정적으로 보내는 전력망 그리드 인프라 기술을 모두 가진 거의 유일한 글로벌 기업이거든요.
아, 발전과 송전을 모두 다 하는군요.
네, 그래서 이런 비유를 많이들 하죠. 에이아이 시대에 골드러시가 벌어지고 있다면 GE 버노바는 금을 캐는데 가장 필수적인 곡괭이와 청바지, 즉 전력 인프라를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는 회사인 셈이죠.
와, 그 비유가 귀에 쏙쏙 들어오네요. 수요가 보장된 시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군요. 정말 강력한 포지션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흐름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요.
네, 바로 에너지 전환입니다.
아, 신재생 에너지.
맞습니다. 전 세계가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화석연료에서 신재생 에너지로 넘어가고 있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풍력이나 태양광은 바람이 불지 않거나 해가 없으면 발전을 못 하잖아요. 그 간헐성이 가장 큰 문제죠.
네, 안정성이 떨어지죠.
GE 버노바의 electrification 사업 부문은요, 이렇게 변덕스러운 신재생 에너지를 기존 전력망에 안정적으로 통합시키는데 필수적인 그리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분야의 성장세는 정말 놀라울 정도예요.
성장세가 놀랍다는 걸 보여주는 뭐 수주 실적 같은 구체적인 데이터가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Electrification 부문의 수주 잔고, 그러니까 이미 확보된 일감을 뜻하는 backlog가요. 이천이십삼 년 말 대비해서 이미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우와, 벌써 두 배요?
네, 그런데 회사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지금보다 다시 두 배가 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어요.
사 년 안에 또 두 배요?
그렇습니다. 이건 뭐 막연한 희망이나 예측이 아니고요. 이미 계약으로 증명된 매우 가시적인 장기 성장 동력인 겁니다.
이야. 정리해보면 내부적으로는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체질 개선을 이루고 있고 외부적으로는 에이아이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이 시대적 흐름의 가장 큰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고 있다.
네.
이 조합은 정말 강력하네요.
네, 그야말로 완벽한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내부 체력, 외부 기회. 와, 이제 퍼즐 조각이 거의 다 맞춰지는 느낌입니다.
그렇죠. 그림이 보이기 시작하죠.
그럼 이제 마지막 조각만 남았네요. 이 모든 긍정적인 요소들을 어떻게 천 달러라는 그 구체적인 가격표로 바꾸는가 하는 문제요. 애널리스트들의 계산법이 정말 궁금해집니다.
네, 이제 가장 기술적인 부분이면서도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죠. 세 번째 핵심 동의는 바로 가치 재평가의 문제입니다.
가치 재평가.
네, 제이피모건은 아마도 총합가치 평가, 줄여서 에스오티피라는 방식을 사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에스오티피요.
네, 이건 회사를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보지 않고요. 성격이 다른 파워, electrification, wind 같은 사업부로 잘게 쪼개는 거예요.
아, 사업부별로 나눠서 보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가치를 따로 매긴 뒤에 이걸 모두 더하는 방식이죠.
음, 각 사업부의 성장성이나 수익성이 다 다르니까 그게 훨씬 더 합리적인 평가 방식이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런데 이 평가 방식에 두 가지 아주 중요한 변화가 생기면서 목표 주가가 크게 뛰어오른 겁니다.
두 가지 변화요?
네, 첫 번째는 비교적 간단해요. 앞서 우리가 길게 이야기했던 업데이트된 장기 목표를 반영한 겁니다.
아, 그 새로운 숫자들을 그냥 넣었다는 거군요.
그렇죠. 새롭게 상향된 이천이십팔 년의 매출, EBITDA, 현금 흐름 목표를 평가 모델 계산기에 그대로 입력하니까 기업의 내재 가치 자체가 당연히 높아진 거죠.
그러니까 일단 계산기에 입력하는 숫자 자체가 커졌다는 아주 기본적인 일 단계 변화군요.
네, 그게 첫 번째입니다. 하지만 진짜 정말 중요한 변화는 두 번째 요인이에요.
네.
바로 배수 확장, multiple expansion입니다.
배수 확장? Multiple expansion. 조금 어려울 수 있는 용어네요.
네, 조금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이걸 쉽게 이해하시려면 회사를 평가하는 시장의 눈높이 자체가 근본적으로 달라졌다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눈높이가 달라졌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흔히 쓰는 가치평가 지표 중에 이비브이 이비타이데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들어봤어요.
이걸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그냥 이 회사가 벌어들이는 현금 대비 시장이 몇 배의 가치를 쳐줄 것인가를 나타내는 일종의 기대치 배수라고 생각해 보세요.
기대치 배수요? 알겠습니다.
적인 산업재 기업으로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기대치 배수를 한 칠 배에서 팔 배 정도로 낮게 쳐줬어요.
음.
똑같이 백억을 벌어도 칠백억이나 팔백억짜리 회사로 평가받았던 겁니다.
아, 이제 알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에이아이와 에너지 전환이라는 그 강력한 성장 스토리를 갖게 되면서 더 이상 굴뚝 산업주가 아니라 미래 성장주로 대우받기 시작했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정확합니다. 이제는 연간 두 자릿수 성장과 이십 퍼센트의 높은 마진을 목표로 하는 에너지 전환 인프라 솔루션 기업이잖아요.
네.
그러면 시장은 더 이상 칠, 팔 배의 배수를 적용하지 않습니다. 십이 배, 십오 배 혹은 그 이상의 프리미엄 배수를 적용하기 시작하죠.
와.
그럼 어떻게 될까요? 똑같이 백억을 벌어도 천오백억짜리 회사로 평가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야.
이것이 바로 배수 확장의 마법이죠. 회사의 실제 실적 전망치 자체가 올라간 동시에 그 실적을 바라보는 시장의 기대치, 즉 눈높이까지 함께 올라가면서 가치가 폭발적으로 재평가된 겁니다.
와, 그러니까 단순히 돈을 더 잘 버는 회사가 된 것뿐만 아니라 시장에서 이 회사를 대하는 격 자체가 달라졌다는 거네요. 이건 정말 신분 상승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장의 인식 변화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증거도 있어요.
어떤 증거죠?
최근 사 분기 실적을 보면요. 파워 부문의 수주 활동이 시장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고요. 계약건당 더 높은 가격을 받아내고 있다는 게 데이터로 확인됐어요.
아, 아까 말했던 가격 결정력이 실제로 발휘되고 있다는 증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건 가치평가 모델의 프리미엄 배수를 적용하는 것을 정당화시켜주는 매우 강력하고 긍정적인 신호인 거죠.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를 모두 종합해 볼 시간이네요.
네.
회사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 시대의 흐름을 완벽하게 타는 사업 포지셔닝, 그리고 그 결과로 시작된 시장의 가치 재평가까지 제이피모건의 천 달러 리포트가 우리에게 던지는 궁극적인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어, 세 가지로 명료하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첫째, 근본적 재무 개선의 속도와 규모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었다는 점입니다. 이건 GE 버노바의 turnaround가 단순한 회복 단계를 지나서 이제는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진입했음을 증명하는 거죠.
네, 성장의 시작이군요.
둘째는 탁월한 전략적 시장 포지셔닝입니다. 에이아이 붐과 에너지 전환이라는 향후 수십 년을 지배할 거대 테마의 수혜를 가장 직접적이고 또 가장 확실하게 받는 최적의 위치에 있다는 겁니다.
음,
다른 기업들이 이 트렌드에 어떻게 올라탈지 막 고민할 때 GE 버노바는 그 트렌드가 달리는 길 자체를 깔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와, 길을 깔아주는 역할. 멋진 표현이네요.
그리고 마지막 셋째는요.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한 valuation re-rating, 즉 가치 재조정의 시작입니다. 강력한 수주잔고와 입증된 가격 결정력을 무기로 과거의 저성장 산업재 기업이라는 그 낡은 꼬리표를 떼고 이제는 프리미엄 성장주로 대우받을 자격이 충분하다는 시장의 선언이 이번 목표 주가에 담겨 있다고 봅니다.
결론적으로 제이피모건의 천 달러 목표는 현재 월스트리트 최고가이긴 하지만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니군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죠.
구체적인 데이터와 명확한 시장 트렌드, 그리고 논리적인 가치평가의 변화에 기반한 아주 합리적인 분석 결과로 보입니다. 전력 인프라 시장의 지배적인 주역으로서 GE 버노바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탄 같아요.
네, 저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보고 싶습니다.
어, 어떤 질문이죠?
우리는 오늘 GE 버노바가 에이아이로 인한 막대한 전력 수요 측면에서 엄청난 기회를 잡고 있다는 점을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그랬죠.
하지만 관점을 바꿔서 공급의 측면에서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앞으로 데이터 센터가 국가 전체 전력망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더 커질 겁니다.
맞아요. 어떤 지역에서는 데이터 센터가 전체 전력의 상당 부분을 소비하게 될 수도 있겠죠.
바로 그겁니다. 이런 상황은 우리가 아직 예상하지 못한 새로운 방식의 에너지 생성 기술을 필요로 하거나 전력망 안정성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도전 과제를 던져줄 수 있습니다.
아, 그렇겠네요. 기존 방식으로는 감당이 안 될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혹은 바로 그 지점에서 또 다른 거대한 사업 기회가 생겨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지켜봐야 할 아주 흥미로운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말 생각해 볼 만한 좋은 질문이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투자 판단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저희는 단순 참고용 정보나 분석을 제공할 뿐 특정 종목이나 섹터에 대해 매수나 매도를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